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에 있는 단지골 야영장으로 왔습니다. 이곳은 뭐 일단 무료 캠핑장이고요. 뭐 화장실 있는 것 같고, 그거 저도 유튜브를 보고 왔었는데요. 일단 뭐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라고 합니다. 조금 올라가면서 좀 살펴볼게요. 야, 여기 보세요 여러분. 여기 여름철에 수영할 수 있게끔 여기 뭐 웅덩이를 만들어 놨어요. 야, 근데 여기 진짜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다, 여름에는. 그죠? 너무 이뻐. 저 물소리. 조금 더 올라와 볼게요. 저기 앞에 분에는, 저기 앞에 이제 미리 캠핑을 오신 분들이 있어서, 여기 옆에 화장실 양쪽으로 보이시죠? 되게 넓어요. 일반 그 오토 캠핑장 기준으로 보면 이쪽은 한 3사이트 정도? 여기는 한 2사이트 정도. 일단 초입 부분에 이렇게 첫 번째 나오는 약간 큰 사이트 정도 되고요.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지나가 볼게요. 왼편으로 여기 위쪽에 마을이 있습니다. 마을이 있어서 이런 체육시설, 운동할 수 있는 시설도 좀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. 여러분 이거 집중하십시오.
이쪽은 저희가 어제 구축한 사이트. 개인 텐트 3동, 쉘터 하나. 그 피칭 영상은 제가 따로 올려놓겠습니다. 확인해 주시고요. 저쪽에 차박하시는 분들, 루프탑 텐트 차에 얹어 가지고 오신 분들 장비가 정말 후덜덜합니다. 후덜덜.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. 여기까지 한 직선거리로 한 300m 정도 된 것 같고, 이렇게 뭐 많은 인원이나 많은 텐트가 와서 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여드렸고, 마을 위로 조금 올라가 볼까 하는데, 올라가 볼까? 저 위쪽은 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확인해 볼까요? 없네요, 여러분. 아까 거기까지가 마지막인 것 같고요. 여기는 그 횡성군에서 관리하는 것 같아요. 예, 아까 그 쓰레기 처리 장소도 있고 규격 봉투를 사용하셔야 되고요. 화장실 깨끗합니다. 물론 최신식 수세식은 아니지만, 여기 따로 예약하는 게 아니니까 선착순으로 그냥 빨리 오신 분이 좋은 자리를 선점하신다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텐트 피칭은 다 끝났습니다.
거의 다 해주더라고요. 요즘 손가락 12손가락 한번 끌어가지고 저한테는 뭐 10만 원이 그렇게 안 됐어요? 근데 20번 그 손가락 36만 원인데?
<clears throat> 저녁에 피울 땔감을 구하러 좀 가보겠습니다. 이곳에서 캠프파이어를 좀 할 건데 땔감이 너무 없어요. 자, 가봅시다. 물소리 진짜 너무 좋다. 어렸을 때 진짜 지게지고 산에 나무하러 다녔거든요. <laughs> 믿지 않으시겠지만 뭐 제가 하는 거 보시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느끼실 겁니다. 여기 진짜 햇빛이 들어서 힘든데? 이쪽에 좀 있다.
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불법 아니야? 불법일 수 있겠는데? 어떡하지? 일단 뭐 죽은 나무니까. 여러분들 이거 그냥 이게 땅에 떨어진 것만 주워가는 겁니다. 예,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이 정도면 뭐 1시간? 1시간 정도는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1시간이면 충분하죠.
재미없어요. 재미는 거기에 있어요. 빨간.
왜?
실패를 봤어요. 실패를 떨어져 죽겠어.